우리 이정섭 선생님도 위암이셨던 거예요?
아유, 그 나폴레옹도 막지 못한 위험이랬는데 저한테도 찾아왔더라고요.
죄송해요.
어허.
근데 이제 완치 판정받은 지 오 년 지나서 육 년 하고도 사 개월 됐습니다. 네, 참 그 오 년 동안 참 별짓 다 했네요.
네.
아유, 힘들어. 오늘이요, 경험했던 거, 해봤던 거 오늘 다 저처럼 고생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야.
아우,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네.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일 것 같습니다.
완치 판정 받아서.
네.
지금은 너무나 좀 이렇게 건강한 모습이신데 위암 판정을 받고는 굉장히 힘드셨을 것 같은데.
아, 뭐 정말 칠순 생일 사흘 앞둔 휴일이었어요.
어.
그래서 아들, 며느리, 손자, 사위, 딸 저녁 먹기로 하느라고 이제 제 나름의 꽃단장하고 준비하고 있는데 휴대폰을 뜨르르 받았더니 어, 선생님 저 씨피인데요.
아.
네.
선생님이 요번 프로그램 그거 하는데 말기래요, 말기래요, 말기래요. 네?
어.
그러면서 빨리 병원 가셔야 된다. 딱 이렇게 죽는 것밖에 생각 안 드는데 어머, 아직 할 건 다 했는데 어머니가 살아계시구나.
아.
어머니 앞에 먼저 죽는 건 불효라는 생각밖에 안 드니까 아무한테도 얘기도 안 하고 죽는 것밖에 생각 안 했죠, 뭐. 예.
칠남매의 장남으로 어릴 적부터 끼가 넘쳤던 이정섭. 한 번 들으면 잊힐 수 없는 독특한 음색으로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그에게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위암. 도대체 이정섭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그럼 그때 선생님 그러면 그 위암 몇 기였어요?
뭐 일기 A라고 그러는데 아무런 뭐 증상을 못 느꼈어요.
일기 A.
어쩌다 속쓰림이 좀 있었는데 예, 진통제 약 같은 거 먹으면 또 낫고 낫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고쳤죠, 뭐.
그러려니.
예.
그러면 선생님 지금 수술을 받으신 거죠, 그때?
예, 사분의 일 남기고 절제.
음.
그럼 사분의 삼을 절제하신 거예요?
네.
어머머, 아니 근데 보통 일기면 제일 초기 단계잖아요. 음. 그런데 왜 사분의 삼이나 절제하신 거예요?
와, 진짜 그건 누...
위암 일기 A는 위암이 위 점막에만 국한돼 있을 때를 주로 원 에이, 일 에이라고 하고 가장 초기 단계 암입니다. 문제는 일 에이 암이다 하더라도 그 암세포가 안 좋은 세포들이 있어요. 그런 세포들이 있거나 또는 암의 모양이 내시경으로 잘라내기 어려운 경우에는 위를 절제합니다. 아마 선생님의 그 암은 식도에 좀 가깝게 있어서 위 많은 부분, 사분의 삼 정도를 절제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수술하셨는데 수술 후에는 어떠셨어요? 이제 회복이 잘 되신 건가요?
아, 위가 진짜 사분의 일밖에 없으니까 이 먹는 게 정말 어렵더라고요. 제가 병어조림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여름 병어는 냉동 아니겠어요? 그거 감자 깔고 조리면은 그거에서 밥을 먹는데
아, 세상에.
병어조림.
수술하기 전보다 먹어.
저는 어떡해요?
어.
누른밥까지 먹어. 그러고 나서는 설사를
어.
못 받아들이니까.
하는데요. 극장 구경 가려면은 화장실에 세 번 갔어요.
아이고.
그리고 상비약으로 설사 맥히는 약을 가져갔죠. 음. 그거를 두 포를 먹고 그리고 공연 관람했어요. 그러기 전에 설사라도 나오기 전에는 토하고 싶은데 위가 없으니까 짜주질 않아가지고
어머.
어.
어.
못 토해.
속 보이지를 말아요.
그러니까 가래 같은 맑은 침을 두루마리 하나를 다 없앨 정도로 하면서 속이 되게 벗겨요.
음. 계속 계속 올라오니까.
그게 진정되려면 한 일곱 시간 걸리고 그랬었어요.
네, 일단은 덤핑 증후군이라는 것인데요. 보통 이렇게 위암 수술, 위절제 수술을 하신 분들이 많이 흔히 겪는 현상인데 위에 있는 내용물이 소장으로 급속하게 이동하면서 나타나는 증상이에요. 그리고 이게 혈당이 높은 음식을 먹게 되면 한 두세 시간 지나면 인슐린이 너무 과량으로 분비되다 보니까 저혈당 증상까지 나타나게 돼요.
바로 그거. 저혈당 증세 육십 밑으로, 육십 밑으로 오십칠 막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맞아요. 식은땀도 나고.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위절제술을 하신 분들은 이렇게 과식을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 소량으로 조금씩 조금씩 자주 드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런 식이 조절을 잘 하셔야 되죠.
음. 여기 의사 선생님들도 잡숫는 걸 상당히 신경
아유.
아유, 옆에 박용호 선생님 얼마나 신경 쓰시는데요.
쓰시잖아요. 예. 예, 자동차야 굴러가는 기름이 있어야 되고 사람은 이거 먹는
예.
먹는 것도
게 있어야지
그렇죠, 밥심이.
맞아요.
힘을 쓰죠.
맞
근데 뭐 그림의 떡이지 뭐.
그래요. 못 먹는 고통.
음, 어, 너무 힘들어.
네.
네.
그렇다면 이제 궁금해집니다. 이정섭 씨에게 왜 위암이 찾아온 걸까요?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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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에, 제가 가장 그랬던 거는
네. 어, 또, 또 좀,
네.
또
또 뭐 있어요?
네.
뭐 가지고 오셨어?
예, 남들보다 간이 좀 셌어요.
아, 뭐예요?
예, 예, 예.
소금이.
요겁니다, 요거. 소금 양이 딴 사람보다 많았던 것 같습니다.
야, 그렇습니까?
어, 그래요.
소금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정말 그 소금 중독이 위암을 부릅니까? 박용호 선생님 어떤가요?
아니, 이정섭 선생님이 이렇게 소금을 준비해 오신다 그래가지고 저도 좀 준비를 해갖고
어떤 소금?
어, 뭐, 뭐예요 이거?
어, 똑같은 소금 아니에요, 선생님?
무슨 소금인가요?
뭐예요?
음, 소금.
양이 차이가 나죠.
네.
아, 네.
아, 네.
요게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권장하는 하루 소금 섭취량입니다.
아.
요거는 이천십오 년 기준 우리나라 사람들의 평균 소금 섭취량입니다.
그럼 몇 그램입니까? 저?
아.
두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게 지금 소금으로 이제 오 그램이고요.
네. 어.
네, 요게 이제 약 십 그램, 구 점 팔 그램이거든요.
아, 딱 두
두 배, 두 배.
그러니까 지금 더 많이 드시는 거죠.
배구나.
음,
진짜 많이 드시.
저희 스님은 이십오 그램 이상 되실 것 같은데.
네.
예, 그,
난 아니 그리고 하루 권장량이 국찌개 뭐 모든 거 다 넣어가지고 저것만 먹어야 된다는 겁니까?
근데 실제로 짜게 먹으면 건강에 안 좋다라고 생각하는데 그 이유가 이제 혈압도 올리지만 이런 그 염장 음식이나 짠 음식이 위암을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짠 음식은 적당히, 좀 싱거운 음식을 충분히 해서 적당한 양으로 드시는 것이 건강식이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예. 그런데 이렇게나 많이 먹던 소금 대신 지금 이것으로 바꾼 이후에 위가 편해지고 건강해지셨다고 합니다.
음.
소금 대신 바꿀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거 너무 궁금한데요.
네, 궁금하시죠?
어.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자, 이정섭 씨가 소금 대신 애용하셨다는 이것의 정체, 바로 이겁니다.
이정섭 씨가 위 건강을 위해서 소금 대신 먹은 이것은?
자,
어?
어머!
새우젓?
이거 새우젓은 우리가 보통 보쌈이나
음.
어.
족발하고 먹을 때 쓰고 순댓국에도 넣어 먹고 그 새우젓이잖아요.
이 전통적으로는 새우의 역할이 파적이라 그래서 뭔가 몸속에 막혀 있고 쌓여 있는 것을 뚫어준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요. 그리고 또 이 새우젓에는 또 베타인이 있는데요. 이 베타인이 위염 치료제로 개발될 만큼 또 잘 알려진 위 건강에 도움이 되는 그런 성분이기 때문에 위액의 이 산성도를 조절해서 위염을 완화하는 데 또 도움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이 새우젓이 위 건강에 좋은 걸 우리가 알았어요. 그럼 이 새우젓을 어떻게 드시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먹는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드시는 거예요, 선생님?
음. 그냥 새우젓을 상당히 많이 먹었습니다.
네, 맞아요.
옛날부터. 그리고 새우젓 중에도 육젓 갖고 식초 조금 쳐가지고 깨소금 싹 치면은 아 그리고 나중에 참기름 한 방울 똑 떨어져요.
아, 아, 밤에 딱 먹고 싶어요, 막.
그러면 고급 반찬이 돼버려요. 그래서 새우젓을 했고 간장이나 소금으로 간을 하면은 뱃속이 더 니글댑니다.
아, 그럴 때는요.
새우.
새우젓 간해보시오.
새우젓.
개운해.
어.
아하.
진짜 깔끔해요.
그렇구나.
진짜 깔끔해.
아. 자, 이정섭 씨가 개발한 건강한 요리의 결실입니다. 오늘 새우젓 요리 대방출 날입니다. 자, 첫 번째 요리는 어떤 거죠?
야하.
이정섭표 애호박 새우젓 두부찌개 배워볼까요?
네, 애호박 새우젓 두부찌개 만들어 볼게요. 재료 소개 좀 부탁드려요.
네, 애호박, 네, 그다음에 새우젓
새우젓.
음.
하나 있고 두부 있고 그다음에 이제 거기에 곁들여서 조금 단맛을 더 내기 위해서 양파 좀 있습니다. 그다음에 색깔도 있으면서 시원한 매운맛.
그걸 위해서 풋고추, 다운고추를 갖다가 반 갈라서 씨를 다 빼버리고 이렇게 채 쳤습니다. 마지막으로 새우젓에 비린내를 잡기 위해서 생강 다진 걸 조금 씁니다.
아, 생강. 아하.
몇 가지요?
야, 과학적이라.
네, 딱 일곱 가지에다 육수 잡아야 되는데 전 쌀 뜬물을 했습니다. 요거 세 번째 뜬물입니다. 세 번째 뜬물을 싹 먼저 잡으시고 조금만 잡으세요.
조금만.
그리고 뜬물을 넣으면요, 그 뜬물 속에 전분이 있잖아요. 탄수화물 성분이 있으니까 저어주셔야 됩니다. 아니면은 밑이 타요.
어.
아하.
그러니까 이렇게 또 휘저어 주세요. 예. 그래가지고 좀 끓었다 하면은 제일 안 익는 거.
애호박 먼저 넣는구나.
네, 호박하고 양파.
오, 애호박.
예. 그래가지고 쓱 해서 설익게 하세요.
어. 저 개인적으로 애호박을 무척이나 좋아하는데 애호박이 위 건강에 좋은 건가요?
네, 저도 나이가 들수록 점점 애호박이 좋아지더라고요. <laughs> 네, 애호박이 실제로 비타민 A가 풍부해서요, 위의 점액 분비를 관여하고 또 위 표면을 윤기 있게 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특히 세포 재생을 촉진해서 구강, 기도, 위, 장의 점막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니까요. 위 건강에 좋은 거죠.
어.
항산화 작용이 활발해서 세포의 손상을 막고 또 노화를 늦춰주는 역할까지 한다니까 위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음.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새우젓 간 맞추시는데 오늘 지금 준비된 거는 추젓이에요. 아주 요만한 거. 근데 있는 대로 하세요.
아. 있는 대로 새우젓.
그것 때문에 육젓 도로 살면 육젓이 얼마나 비싼데.
비싸, 비싸. 비싸.
예. 그렇게 하고 다음 고추, 풋고추 살짝 넣어주고.
고추. 색깔, 색깔, 빨간색.
와.
해장에 기가 막히겠다, 이거.
네.
아, 진짜.
너무
와.
아유.
간단한데 지금 향이 스튜디오에 엄청나죠?
어, 향 너무 좋아. 아까 참기름 냄새 났다가 지금 뭐.
그리고 이제 생강을 살짝
아, 맞아.
살짝.
넣으세요.
어.
근데 마늘 다진 거는 잡술 때 넣어도 괜찮은데
팁이다.
생강은.
생강은 쓴맛이 있으니까 꼭 좀 미리 넣어주세요.
아, 미리, 생강은 미리.
예. 그러고서 이제 이러면 벌써
두부.
두부.
다 익었어요.
됐다, 됐다.
예, 예.
이제 완성이다.
어머, 너무 간단하네.
풋고추하고 두부 싹 익고 나서 어, 연한 불도 말고 센 불에 한 일, 이 분만 뒀다가 나오면 다 먹어도 돼요. <laughs>
어, 근데 예뻐요.
야, 예뻐요. 색깔도 너무 예뻐요.
색깔이 너무 예뻐요, 선생님.
자, 애호박 새우젓 두부찌개가 끓는 동안요. 자, 두 번째 요리를 또 해주신다고 합니다.
이번에는요, 돼비지를 해가지고 그 돼비지를 밥에다 싹 얹으면 덮밥이라고 요즘 유행이죠. 그 비지덮밥 그거
어.
아.
한번 해보죠. 뭐.
비지.
비지덮밥이요?
네.
그거 어렵지 않나요?
이 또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그거 어려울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위를 편하게 하고 맛있는 비지덮밥 대공개.
비지와 멸치 육수 그리고 재료를 준비해 주세요.
고기부터 넣습니다.
네.
아, 그래도 비지랑은 또 이 돼지고기가 진짜 찰떡궁합이죠.
유진 씨, 나 숟갈 하나만.
배합이 맞지, 배합이.
네, 네.
저는 애호박도 좋아하는데 이 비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 비지도 위 건강에 좋은가 봐요.
그렇죠. 이제 대두 속에 있는 이소플라본이 항암 효과랑 항산화 효과가 이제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또 이제 암세포의 증식에 관여하는 효소 작용을 그 저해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암 환자분들이 즐겨 드시면 또 도움이 되는 그런 식품이 되겠습니다.
음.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매일같이 두부나 뭐 어떤 그 콩 요리를 드시는 분들이 전혀 안 먹는 분들에 비해서 위암의 발생률이 한 삼십이 퍼센트 정도
아.
오.
낮아지는 결과가 또 역학 저널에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오, 차이 많이 나네. 어.
이렇게 이제 김치를 먼저, 돼지고기는 뿌옇게, 김치는 약간 김치찌개 직전에 조금 물러진 거, 그런 상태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부해집니다.
음. 네. 아, 냄새가 확
아.
아까 고기가 뻘겋게
올라오네요.
아우, 맛있겠다.
게 부해졌죠?
예.
좀 끓는다 싶을 적에 물에다가 멸치를 담갔다가
아.
어머, 아, 여기다 넣어요?
이렇게 이것도 가, 예, 같이 익으면서
어머, 야들야들. 어머.
야, 저게 팁이네.
우와.
이거 완전
먼지처럼 부실러지고,
오.
칼슘에 엄청 좋을 것 같아.
예, 예, 예.
우와, 이렇게 부셔지는구나.
왜 멸치 싫어하시는 분들은 찌개에 멸치 들어가고 건져버리잖아요.
네네.
근데 이렇게 들어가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몰라요.
어머, 모르겠다.
선생님,
어, 건질 수가 없겠네.
와.
그러면 먹기 좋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끓을 적에
그러면.
비지를.
비지를.
비지를 넣어주세요.
맛있겠다.
아, 진짜 꿀팁이구나.
어, 아우, 진짜 막, 어, 너무 건강 건강이다.
아우, 너무 맛있겠다.
어.
진짜 무슨 일이야.
예.
그러면 이렇게 또 끓면은 새우젓
아, 이제 새우젓.
아, 이거 중요합니다.
다진 거,
아, 드디어 간다, 주인공.
새우젓 들어갑니다.
요게, 요게 들어가야 돼,
이것도 네,
예.
요게.
위 편한 밥상.
짜게 하지 말고 살짝 살짝 넣으셔서 네,
아, 그, 그런 느낌으로요.
너무 맛있는 냄새 나요.
네, 마지막에 비지를 갖다가 밥 위에다가 비지
아.
아우.
풀어서 먹어야 돼.
오.
아.
와.
아니면은 비지를 숟가락에다 떠가지고 살짝 얹어서.
아.
아우, 맛있겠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양념간장 만드셔야지.
네.
아, 양념간장 재료구나.
아, 양념간장. 아.
간장에 풋고추, 홍고추, 다진 마늘과 생강, 쪽파를 넣어 섞어주고 마지막으로 참기름 한 방울 넣어주세요. 따끈한 밥에 잘 끓인 비지를 올려 고소한 양념장에 비벼주면 이정섭표 비지덮밥 완성!
이정섭 씨가 위 건강을 위해서 선택한 비지덮밥과 애호박 새우젓 두부찌개. 음, 맛있겠다.
음.
육안장 조금
요거.
아, 선생님 너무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다.
그거 조금 떠봐.
와.
와, 이거 와.
진짜 맛있어요.
이게 정말 약간 속이 편안해지면서 자극이 하나도 없는 음식이라는 게 느껴져요. 어.
저는 그 우리 병원 영양팀이 얘기해서 그 환자식으로 좀 내보고 싶어요. 왜냐하면 환자식은 정말 맛이 없거든요.
진짜네요. 여기 위에
예, 근데 이건 진짜 환자식으로 해도 영양가도 풍부하면서 소금도 적게 들어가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와.
아, 새우도 딱 넣어가지고 소금 말고 딱 이렇게.
예.
아, 우리가 소금 안 봤잖아.
맛있어요.
원래 콩 단백질 자체가 소화 흡수가 잘 안 돼요. 그 나이가 드신 분들은 더 흡수가 안 되거든요.
네.
근데 이게 두부나 이런 대비지 형태로 먹게 되면 소화 흡수가 잘 돼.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의 적절한 조화잖아요.
그러네요.
그냥 집에서 이렇게 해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망희 그 드시고 국 한번 드셔보세요.
음.
와, 바로, 바로 국 한번 드셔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아, 국물 너무 시원한데요?
음, 너무 맛있.
너무 맛있죠? 와.
음.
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새우가 들어가서 그 왜 맛을 짠맛을 다 잡아주는 확 입안에 돌아 그게.
그러게.
아니 이게 저도 두부를 집에서 많이 만들어 먹거든요.
맛있어요.
음.
내일 지금 아침에 당장 할 수 있어요. 지금 재료가 막 있어 집에.
저희 조금 더 먹고 갈게요.
<laughs> 와우.
완전히 다 비웠어요. 완전. 네, 없, 없습니다.
사실은 노인의학에서 지금 가장 화두가 되는 게 노인분들을 어떻게 잘 먹이느냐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나이 드신 분들이 안 먹기 시작하면서 순식간에 나빠지고 악화되면서 곧 이렇게 가는데 이런 음식을 잘 드시게 맛있잖아요.
맞아요.
영양분도 풍부하고 소화도 잘 되는 음식들을 좀 막 권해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이렇게 맛있고 위가 건강해지는 요리해주신 이정섭 선생님 감사합니다.